형 두 판 남았다.
킹기다.
아 힘들어. 씨. 아, 폰 이기면 안 되는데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연승 가보자. 아 형 근데 나 이거 아 잠깐만. 제가 아이소 한번 할까?
훈련은 끝났어. 이제 실전이야.
아이소니까 자신감 있게 하겠다.
일부러 소리 낸 거 같거든? 타보나이.
타보나이 타보나이.
목표 탐색.
너 타워로 가야겠다.
한 명 불안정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.
왜도 닉네임이 Never Give Up이네?
이 팀은 썰은 절대 안 칠 듯.
스파이크 설치.
불안정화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벤츠 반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슛이었어. Nice.
오, nice. 오, 다행이다.
Never give up.
거람 거람.
클러치.
감도 좀 적응했나 보다. Aim 딱딱한.
주어진 임무를
클로브 if they coming B, can you smoke here?
적이다.
No sound, no sound. 케어해. 어, 레이저 가.
적 약화.
나 지를게, 지를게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Was two hookah and one A. Nice. 아, 잘했다, 개 잘했다. 와. Nice.
야, 너 어떻게 살았냐 근데?
몰라, 죽였어 그냥. Aim으로 두드려 패스.
이거 한번 당하면 애들 정신 못 차리네.
어, B 소리 들린다. 어, B 사운드.
집중한다.
야, long 켜줄게, 켜줄게.
아예 써야겠다.
1대1로 겨루자.
오겠다.
와, 학건이었어 이 미친 새끼. 존나 뛰어오네.
임무 완료.
<laughs> 미친 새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직 멀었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격.
앞으로 뛰어와?
어, 존나 뛰어 앞으로. 개 무서워.
친구가 될 수는 없었을까?
Nice.
Nice. 아깝이다.
까비. 아, 근데 이거 더 어떻게 부시게 이러면.
이쪽이야.
아유, 천천히 해봐.
불안정화 개시. 가서 맛 좀 보여줘.
충전이 필요해.
하면 되는데?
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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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비. 어?
아, 무섭다.
못이 쓰러졌어.
이거 플랜트 왜 버려?
방어 개시. 요동봇 준비. 다음 적이 다시 간다.
재장전 중.
적 약화. 재장전 중.
제발 한 번만 해줘.
아군이
와, 와. 이거 진짜 스파 개반데?
인정.
Nice shot. Maybe
레이저가 오퍼잖아.
오베.
적 처치.
아, 투카 백.
I can 램프 ulti.
집중한다. 1대1로 겨루자.
램프 ulti, 램프 ulti, 램프 ulti. Go go go.
저리 비켜.
그걸로 끝이다. 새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그냥 내가 다 죽여버릴게 그냥.
Never give up. 잘한다.
Nice.
공격팀 승리.
Nice 레이즈.
짱돌상 뭐 저저저한데? 파이팅 레디언트 이런데.
Never give up 2명. 아, 한 판 남았다. 어마, 한 판 남았다. 가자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선셋 좋구요.
Can we take A main? I can smoke here.
저쪽이야. 연막 투하.
온다.
널 위해 충전해야 해.
아야. 아니 하지 말고 기다리지.
볼 수 없을걸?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연막 투하.
They play mid.
도망갔다.
함정이 파괴됐다. 함정이 파괴됐다.
Main one.
눈을 가.
필.
Cypher was B main. Cypher was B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no info, no info, no info. Careful.
와, 이거 소리 왜 이래 이거.
Nice.
연막 투하.
I carry, carry.
Many many.
아, 파.
아.
반가워. 잘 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선물이다. 아직이야. 눈을 가려주지.
카메라 작동 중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nice. 할만하다. elbow
Nice nice inside inside.
빨리 났다고?
사이트 들어온 거 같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. Nice!
Nice. 야.
Carry!
와 뭐야? Nice 사이퍼 bro.
Nice 사이퍼? It's me!
Nice 클로브.
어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I love love, I love you.
Yeah. Let's go, let's go. Winnable, winnable.
연막 투하.
Can we pick together? 어, 3.
Yeah.
아, 그거 여기 와봐.
저쪽이야.
3, 2, 1.
No wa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점 플레이.
뭐지?
Nice 사이퍼.
아니 클로브 씨.
예?
아니 3에 혼자 나가.
아니, kill 먹고 싶어서 그랬네 이거.
잡았잖아.
한 잔에 잡았으면 됐지.
굳이 상대 이콘데 굳이?
그러니까 굳이? 난 이런 판단 좋지 않다
나도 별로라 생각해. 다음 라이고.
연막 투하.
No way.
아, 비, 아직 미러시, 아직 미러시.
볼 수 없을
고고고, 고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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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사이.
해명이 고사이 고사이.
파이 파이 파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뭐야?
좋네요.
오케이, mid push.
오케이, 오케이. Mid push, mid push, let's go.
상대 또 있군데?
어, 뭐야, 돈 없다.
아, 사려봐 좀.
I go.
아, A rush, A rush.
파이팅.
Go behind, go behind.
어? Nice.
낮잠이나 자라고.
어머 어머. 투 투 투 투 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Help me! I go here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쓰는 거 뭐야?
잘하네.
7 7 7. I can kill. 아, 아무것도 하지 마, 아무것도 하지 마.
오케이, 그냥 어그로 깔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two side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, 저 존나.
아, 제트가.
다들 당황하더군.
기다릴걸.
우리끼리 할까? 어떡하지?
우리끼리 해.
네, A 간다.
연막 투하.
아 이거
대반대.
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
네온 시티?
네온이 있다.
예, 진탕 있지 않나?
사이트 들어왔어. 걔 박았어. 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.
아. 아, smoke 하나라서 오른쪽 거릴게.
마켓 마켓. Right side.
사이퍼 A 있는데?
30초 남았습니다.
사이퍼 B, 사이퍼 B. One back side.
연막 투하.
One market.
여기야.
어, 메인.
스파이크를 설치해.
메인?
아, 타이밍 봐.
상쾌하네.
나왔어.
사이퍼.
이걸로 셋이다.
또 깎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내려왔다.
볼 수 없을걸?
아, 나 진짜 다 개지렸는데. 와, 너무 아깝다.
네온에.
유튜브 괜찮을 것 같기도.
여기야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고백 고백 고백.
30초 남았습니다.
이거 A 아무 잡아야겠다.
아, elbow에 있을 것 같아.
Elbow.
Nice 잡았다.
저쪽이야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장전 중.
눈을 가려주지.
클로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걸로 세 명째.
있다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와, 진짜 이기자.
죄송합니다 진짜.
It's okay, it's okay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남았습니다.
Nice!
예.
Nice.
야, 형 개잘한다. 가자, 레디언트로.
이방. 아, 저 지붕 위에 있네.
연막 투하.
몰라 사이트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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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빼가자 빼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개운하네.
Last kill 가자 이.
Nice.
공격팀 승리.
아, 찍었다 이 개 같은 거.
Nice. 성불했구나.
아, 드디어 행불딱에서 행레딱이 되었다. 막판 딱 두 판 게임 MVP 먹어서 이겼다. 구독! 구독!
구독!